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응.
응.
나, 울, 우, 우, 둘.
뭐가 붙었어? 별 붙었어? 주아가 띄워줘.
엄마, 아빠, 엄마가.
아이, 주아가 해.
엄마, 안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안 띄어져?
안 돼요.
안 띄어져? 그냥 그러면은 거기 붙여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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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잘했어. 그래. 잘했어. 멍멍아, 차차.
차,
잘했어.
차, 차.
차차. 어, 맞다.
엄마.
바나나 차차도 있지.
차, 파,
안 봐. 많이 봤어.
많이,
많이 많이 봤잖아. 바나나 차차. 많이 보면은 엄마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아야,
눈 아야 한다 그랬어. 눈 아야 하면 어디 가야 돼?
방어,
병원 가. 구급차 타고 병원 가잖아.
응, 아프, 아프다,
어, 아파서. 아파서 병원 가야 돼.
응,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 만나지.
응,
만나서 어떻게?
이,
띠, 띠, 청진기 하지.
응,
청진기 하고. 선생님 약 주세요 해야지.
야, 나요,
약 줘요. 아야 해요. 약 주세요. 그래요.
자,
구급차 타고.
보조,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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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요, 삐요, 삐.
삐.